샤워하면서 힐링하는 사람, 은밀한 샤워 꿀템 알려줌. 일. 셀프 등 밀이 브러쉬. 자취할 때 제일 서러운 게 등 밀어줄 사람 없는 건데 이것만 있으면 등 시원합니다. 바디워시 발라놓고 문질문질 하면 되는데요. 친구가 보더니 거미 통나무에 등 긁는 것 같다 뭐 했지만 전 대만족입니다. 이. 접이식 반신욕 욕조. 힐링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욕조인데요. 시중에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작아서 딱 원룸 욕실에 넣기 좋고요. 요즘 다시 추워지니까 꺼냈는데 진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. 참고로 반신욕의 효능으로는 혈액순환, 근육통 완화, 여성건강, 다이어트. 삼. 카피바라 헤어타올. 짜잔, 귀엽죠? 머리 감고 물 뚝뚝 떨어질 때 수건 대신 쓰고 있으면 너무 편하고, 머리 안 감고 샤워만 하고 싶을 때 머리 하나도 안 젖고 좋습니다. 사. 산리오 필터 샤워기. 제가 이걸로 바꾸고 샤워할 때 기분이 한층 좋은데. 헬로키티, 마이멜로디, 폼폼푸린, 포차코, 시나모롤, 쿠로미 다 귀엽고 캐릭터마다 필터도 있어서 좋은 향까지 나는데 완전 마셔버리고 싶... 아, 이거 호스까지 맞추면 다 귀엽습니다. 오. 벽 부착 발 받침대. 요즘 제일 기특한 건데 욕실 벽에 딱 붙여놓고 펼쳐서 발을 딱 올리면 제모할 때 너무 편하게, 최근에 허리 아플 때도 좋더라고요.